술, 바나나, 치즈 등 특정 약을 복용하고 있을 때 피해야 하는 음식들이 있죠. 함께 먹으면 상호작용으로 약효를 떨어뜨리거나 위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함께 먹으면 약효를 떨어뜨리거나 위험할 수 있는 약과 음식을 정리하여 알려드리겠습니다. 상식이지만 약을 먹을 때 절대 술을 마시면 안 됩니다. 우울증, 당뇨, 감기, 불면증 등 거의 모든 약이 알코올과 상호작용하면 부작용을 유발하게 됩니다. 알코올과 약이 섞이면 부작용이 심각해지는데요. 알코올과 소염 진통제가 섞이면 위출혈, 간 손상을 유발합니다. 알코올과 혈압약이 섞이면 탈수로 인해 신장이 손상될 수 있다고 합니다. 또 알코올과 수면제가 섞이면 호흡곤란으로 저산소증을, 항우울제가 섞이면 혈압이 높아지고 어지럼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자몽은 알레르기 비염약, 고지혈증 치료제, 그리고 고혈압약과 함께 먹으면 해롭습니다. 미국 식품의약국에 따르면 자몽은 약의 혈중 수치를 과도하게 높인다고 합니다. 예컨대 고혈압약을 자몽 주스와 함께 먹으면 혈압이 과하게 낮아지거나 신장 독성을 유발할 수 있다고 합니다. 약 복용 전 1시간, 복용 후 2시간 이내엔 자몽이 든 음식을 피하는 게 좋겠습니다. 시금치는 와파린 등 혈전 용해제를 복용하는 사람에게 해롭습니다. 시금치를 비롯한 녹색 잎채소에 풍부한 비타민 K 때문이라고 합니다. 비타민 K는 혈액을 응고시키는 영양소입니다. 이런 비타민 K의 혈액 응고 효과 탓에 약효를 떨어뜨리게 되는 것입니다. 브로콜리, 양배추, 케일, 파슬리 등도 혈전 용해제를 복용하는 환자가 유의해야 할 채소입니다. 바나나는 이뇨제 성분 고혈압약과 함께 먹으면 위험합니다. 바나나의 풍부한 칼륨 탓인데요. 함께 먹으면 몸속 칼륨 농도가 지나치게 높아져 고칼륨 혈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 심장이 과하게 뛰거나 심하면 심장마비가 올 수 있습니다. 앞서 언급한 시금치, 고구마, 연어 등도 칼륨이 많으므로 조심해야 합니다. 치즈는 항우울제와 함께 먹으면 부작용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모노아민 산화효소 억제제가 주성분인 항우울제와 치즈 속 티라민이 만나면 심각한 고혈압이나 뇌출혈을 야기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티라민은 와인, 초콜릿, 아보카도에도 함유되어 있는 성분입니다. 오늘은 약을 복용할 때 먹으면 안 되는 음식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화면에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 테니 필요하시면 화면을 캡처해서 저장하시기 바랍니다. 무심코 먹는 음식 때문에 힘들게 챙겨 먹는 약의 효과가 사라지고 오히려 부작용이 생겨서는 안 되겠습니다. 꼭 확인하시고 건강 챙기세요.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방금 보신 내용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